내가 그냥 이 죽기 전까지 이 생을 다하는 동안 책을 좀 많이 읽으면 좋지 않을까.
네. 네.
그래서 어릴 적부터 좀 문학소녀 같은 <laughs> 기질이 있어서.
네, 네. 네. 어, 죄송하지만 좀 모범답안 같은 얘기를 들은 것 같아서.
아, 아,
자, 이제는 은행나무 출판사에서 출간한 니클의 소년들이라는 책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싶은데요. 처음에 어떻게 이 책을 발견하시게 된 거예요?
저희가 이 작가 콜슨 화이트헤드 전작 언더그라운드 레일로드라는 책을 한번 출간한 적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이후에 어, 이 책이 이제 미국에서 출간이 되면서 차기작이죠.
음,
차기작을 다시 검토를 하게 됐는데, 어, 일단 뭐 작가님 전작이 음, 인종차별을 주제로 한 것이었고 한국, 한국에서 반응이 좋았어요. 그래서 이번 작품도 좀 기대를 했었죠.
음,
그래서 기대한 만큼 그 내용이 너무 좋았고 충실했고 해서 이것도 한번 잘 만들어서 한국 독자들 소-, 소개해보면 좋겠다, 네, 싶어서 네, 진행을 하게 됐거든요.
음, 음. 네.
네.
마케터님이 보시기에 이 책 어떤 느낌이 오셨어요?
제가 첫 이 책을 마주했던 순간은 편집회의 때였거든요.
네.
근데 이제 소식은 들어 알고 있었죠.
음,
뭔가 이 콜슨 화이트헤드 작가님 작품을 저희가 또 준비하게 되어서 이제 출간 준비를 하고 있다.
음,
근데 전작을 읽었을 때 작가님의 좀 두드러진 필체랄까? 좀 성향을 보면은 되게 항상 스피드감 있고, 그 다음에 주인공들의 어떤 성향이랄까 이런 게 되게 확실하고 메시지가 분명히 있는 작가로 알려져 있고, 또 전작도 그렇게 읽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냥 작가님 자체로의 좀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편집회의 들어갔을 때 오히려 작가님 자체에 대한 얘기보다는 어, 유민 씨나 이제 해외문학 팀장님께서 작품이 너무 재밌다 그러시는 거예요.
어,
네. 그렇다고 볼륨감이 많은 것도 아닌데 처음부터 끝까지 진짜 한 번에 읽힐 뿐만 아니라 마지막에 반전도 있다 라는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아, 이 책은 이천이십 년을 마무리할 충분한 작품이 되겠다라고 마케팅부 전원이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고, 그 편집회의 때 되게 마케팅부 전, 전체가 되게 막 의욕을 가졌던 것 같아요.
어, 음, 네, 네,
막 이 책을 막 뭐를 해볼까, 뭐를 해볼까 서로 막 의견을 냈던 것 같고, 어, 출간되기 전부터 좀 마케팅 홍보를 힘을 좀 많이 실었던 셈인 것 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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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니클의 소년들은 그 불의의 사고로 인해서 니클 감화원으로 보내진 주인공 엘우드가 이제 차별과 어떤 폭력에 맞서면서 뭐 인간의 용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소설이에요. 주인공 엘우드는 되게 성실하고 착한 소년이에요. 그래서 공부도 잘해서 그 지역의 흑인 대학교에 이제 들어갈 예정이었는데, 어, 정말 뜻하지 않은 사고를 당해서 감화원으로 보내지게 돼요. 그래서 그곳에서 어, 생각도 못했던 어떤 폭력과 그다음 인종차별과 마주하게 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엘우드가 그곳에 터너라는 친구를 만나면서 어, 자기의 좀 가치관을 좀 바꿔나가면서 세상을 바꾸고자 하는 어떤 용기와 의지를 보여주는 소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엘 우드가 흑인 소년이잖아요.
네.
어찌 보면 모범생 같은 느낌의 그런 친구 같은데, 저는 재밌었던 지점 중에 하나가 그 백과사전을,
네네. 아, 네네.
이, 이 얘기는 이 정도는 해도 되겠죠?
아, 괜찮습니다.
<laughs> 네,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백과사전을 이제 겟을 하죠. 백과사전을 획득하게 되는데, 그게 이제, 어, 일 권만 <laughs> 읽는, 닳도록 읽는데, 그 엘우드라는 인물에 대해서 좀 어떤 공-, 감정이입이랄까요?
네. 네, 아, 일 권밖에 없었죠. 네.
그런 부분들이 좀 되는 지점이 있으셨는지.
사실 저도 어, 학창 시절에 <laughs> 모범생이랄까.
네?
아, 스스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이게 좀 공부만 하는 친구였어요. 그래서 엘우드를 보면서 약간 저의 어릴 때랑 겹쳐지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그 백과사전도 그렇고 어, 자기가 흥미로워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 굉장히 파고드는 성격이기도 하고요.
음, 음,
그리고 엘우드가 그 마틴 루터킹 목사님의 음반을 계속 들으면서 그 의지를, 불의에 맞서는 의지를 다져가는데 사실 저도 조금 그 이상주의적인 면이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뭐 내가 노력을 하면 뭐 세상이 조금 나아질 것이고 그걸 바꿔나가는 용기가 중요하다.
음, 음,
이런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 편집을 하면서 그런 엘우드의 사고에 많이 공감하면서 읽었던 것 같아요.
음.
뭐, 저 같은 경우는 유민 씨 같이 엘우드에 몰입하지는 못했지만 뭐, 모범생은 아니었던 것 같네요.
<laughs> 네.
저는.
네.
죄송합니다. 모범생, 모범생이라고 해서.
근데 뭐 그 인물의 감정이입을 뭐 저와 비슷하기 때문에 감정이입을 했다기보다는 그래도 이 친구가 끝까지 본인의 어떠한 그런 가치관을 잃지 않고 밀고 나갔다는 점에서 무척이나 저는 좀, 좀 감동적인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아마 이제 이 책을 읽어내실 분들과 뭐 읽어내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이제 다가오는 좀 큰 반전이 좀 저는 거기가 되게 좀 충격적이고 되게 좀
음,
음.
뭉클하면서 안타까운 그런 심정이 들었는데, 어떻게 보면 이 친구가 되게 관철시키고자 하는 어떤 의지를 끝까지 잃어버리지 않고 가는 그 지점이 사실 너무나 아프잖아요.
음,
그 과정이.
네, 네.
그 감화원으로 들어가게 되는 부분도 그렇고, 어, 아마 이 부분은 좀 얘기해도 괜찮겠죠?
아, 네네.
네, 감화원으로 들어가게 되는 사실 그 지점이 진짜 이 친구가 어, 그 당시에 아직 흑인 차별이라는 게 만연한 어떤 사회에서 그래도 나름 백인 사회에서 꿋꿋하게
네.
음,
이겨내고 일을 해나가고 또 어떠한 그 얻은 보상으로서 대학을 이제 되게 그 시절에는 보기, 보기 힘든 대학 입학을 앞둔 날에 차량 절도 보면 차를 그냥 단순히 잠깐 대학교로 이제 들어가는 과정에서 얻어 탔다는 이유만으로 이제 감화원에 보내지게 되는데, 어떠한 그러한 되게 폭력과 차별 그리고 그런 것들이 만연했던 시절에 진짜 한 개체로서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는 그런 되게 시대를 이 한 주인공이 되게 꿋꿋하게 이겨내가는 과정이 저는 되게 인상 깊었고, 또 이 책을 그래서 또 더 많은 사람들이 좀 읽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좀 마케터로서의 의지도 좀 나를 불태웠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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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설 내용적으로 봤을 때 감화원이 나오잖아요.
네.
감화원이 우리나라식으로 따지면 소년원 같은 걸까요?
이제 감화원은 어, 사실 그 처벌보다는 좀 교화를 목적으로 한 곳이어서 그러니까 아이들을 학교라고 보시면 돼요.
음,
아이들을 학교에 어, 보내서 범죄를 저지른 아이들이죠.
음, 음,
그래서 학- 아이들을 모아서 사회에 나가서 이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취지는 그런 곳이죠.
네, 음,
<laughs> 네네. 근데 하지만 소설 내용을 보면 네, 그렇게 운영되고 있지는 못하죠.
네, 네,
제가 이 소설을 검토할 때 그 Orange is the New Black이라는 미국 드라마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거기에 한창 빠져 있었을 텐데요. 그 드라마 배경이 여성 교도소를 배경으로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사실 저희가 뭐 교도소나 감화원 같은 곳의 분위기를 쉽게 접근하기는 어렵잖아요.
음, 네, 네,
근데 그 교도소 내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인간관계, 권력관계 이런 걸 조명을 해주는 드라마를 보고 나니까 아, 이 소설도 분명히 그런 공간이 좀 독자들의 흥미를 끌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 네, 네,
네. 처음부터 끝까지 <laughs> 안 어려웠던 부분이 사실 없는 것 같아요. 모든 책이 그렇지만 어, 그래도 이 책은 어, 내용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좀 자신감을 가지고 구서- 책을 만들어 나갔었던 것 같은데요. 그 중에서 좀 힘들었던 점을 꼽자면 그 이 표지 문안이라고 하죠.
음,
책 앞뒤에 있는 그 문구 작성하는 것과 이제 보도자료를 쓰는 게 개인적으로 좀 부담이 컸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 책이 뭐 퓰리처상 받은 작품이기도 하고 또 저희 회사에서 어, 좀 미는 빅 타이틀이기도 했어요.
네,
그래서 어, 잘 만들어내는 <laughs> 부담감이 상당했는데 그래서 항상 뭐, 뭐 양치를 할 때나 버스를 탈 때나 아, 표지문안 어떻게 써야 되지?
네, 어,
막 계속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얼마나 고민하셨어요?
그래서 거의 한 일주일 정도, 네.
일주일이요? 어, 집에 갈 때, 올 때, 출퇴근할 때 다, 네, 어, 그래서 나온 게 번뜩 떠오른 건가요?
네네. 그래서 막 항상 뭐 회사에 앉아서도 이렇게 하면서 <laughs>
아니면 할 수 없이 짜낸 건가요? <laughs>
사실 번뜩 떠오르는 순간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엄청 고민에 고민을 한 끝에 이게 쥐어짜서 나온 거거든요.
음, 네, 어, 네,
그래서 사실 저는 영혼을 다 바쳤다.
아하, 네, 네,
<laughs> 영혼을 다 쏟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에게도 어, 편집자가 이 책에 얼마나 몰두하고 있나를 좀 느낄 수 있는 부분은 이 카피문을 저에게 몇 번이나 보여줄 때가 있거든요.
아, 네네.
편집자분들께서 이 카피 어때요? 아니면 카피를 진짜 막 이만큼 써와가지고 보여주시기도 하고, 아니면 뭐 마케터의 의견을 또 물어봐 주시기도 하고, 그런 거를 보면은 아, 이 책이 이 편집자에게 얼마나 중요하고 또 우리 출판사의 입장으로서도 되게 중요하고 또 마케터로서도 아, 이렇게 편집자가 애쓰는 책을 좀 더 홍보를 어떻게 해봐야 될까, 또 어떻게 보면 역으로 또 고민을 한 번 더 하게 하는 또 그런 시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이 책 같은 경우는.
네. 그러면, 어, 니클의 소년들을 작업하시면서 좋았거나 뿌듯한 순간이 있으셨다면 어떤 순간이었을까요?
어, 처음에 소설을 읽고 뭐 구성도 완벽하고 소설이 주는 메시지가 워낙 뚜렷해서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그 예상보다 잘 됐어요.
네.
그래서 저희 집 근처에 있는 교보문고에 <laughs> 갔는데 베스트셀러 매대에 올라 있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또 그걸 보고서 제가 막 사진도 찍어서 <laughs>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또 자랑을 했거든요.
어, 네, 네.
그래서 그때 좀 뿌듯했던 것 같아요.
네.
독자분들이 이 책의 좋은 점을 알아주셨구나 하는 생각.
네. 서점에 내가 작업한 책이 올라가 있으면 정말 뿌듯할 것 같아요.
어, 정말 뿌듯하고 가서 사진을 많이 찍게 되고 이렇게 한번 만져보게 돼요.
네. 네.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어쨌든 어, 마케터지만 제가 좀 온라인 쪽에 조금 더 치중되어 있는 지금 어, 부분을 맡고 있다 보니까 온라인상에서 독자분들이 이 책을 읽고 서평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무척 긍정적으로 올려주셨을 때도 좋았고, 또 요즘에 저희가 인스타그램을 이제 운영하는 저희 출판사 계정이 있는데 거기로 직접 디엠을 보내주셔가지고 책 너무 잘 읽었다, 책 너무 메시지가 좋았다, 그런 거 직접 남겨주시거나 이제 저희 은행나무 이제 계정, 아, 해시태그를 걸어서 남겨주시면은 참, 아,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잘 독자분들도 읽혀주셨구나, 감사하고 그렇게 좀 고맙다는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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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너무 재밌게 이야기를 나눈 것 같아요. 그리고 니클의 소년들을 제가 솔직히 말하면 아직 다 읽지는 못했는데 오늘 집에 와서 끝까지 읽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저도 들었고요.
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저희가 이렇게 소개할 수 있는 또 외부 채널에서 같이 이렇게 좋은 얘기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또 다음 기회에 더 좋은 얘기를 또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저도 오늘 너무 사회 진행도 잘 이끌어 주시고, 네, 핵심적인 내용 질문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고요. 책에 대해서 좋은 얘기 나눌 수 있어서 오늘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